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라에몽 알죠? 도라에몽 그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엔 두 눈 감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짱그라미 땡! 아하! 다시, 다시, 다시. 어여여. 그냥 모습으로 할게요. 동그라미 땡, 동그라미 땡. 완두콩이 싹이 나서 화분이 한 개, 화분이 그냥 못 그리는 거예요? <laughs> 6월에 보 생겼습니다. 이쪽으로 저쪽으로 똥꼬대네. 작은 연못 두 개가 몰라, 이씨. 아, 자, 잠시만요. 거치다가 지금 잃어버렸거든요. 아, 빌려줬구나. 이번엔 눈 감고 준비 시작. 동그라미 땡, 동그라미 땡, 완두콩이 싹이 나 화분이 한 개, 화분이 두 개. 6월에 UFO 생겼습니다. 이쪽으로 저쪽으로 떨어지네. 작은 연못 두 개가 생겼습니다. 연못 위에 조각배를 띄워봤더니 저 하늘에 초승달이 떠올랐네요. 수염을 그려주면 도라에몽. 어어. 도라에몽 맞냐? 이게 주먹 같고. 주먹 이렇게 그렸는데? 잠시만. 이게 망상자부, 아, 씨, 망했다. 나 그림에 소질 없어. 빨리.